길을 찾아야 되죠. 늘. 인간 정의하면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죠. 그래서 구원의 길의 키는 예수가 누군지 정확하게 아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답이라면은 사실 문제가 뭔지를 정확하게 아는 거죠.
엄마, 이제 형을 키우지 마.
그래서 자, 복음이 음, 예수는 그리스도죠. 절대로 기억하셔야 돼요. 무조건 답입니다. 답. 답은 뭐죠? 문제 속에서 답이에요. 그죠? 근데 이게 아무리 들어도 문제 생기면 이 예수를 안 붙잡아요. 그게 문제죠. 그래서 어느 정도 돼야 이게 되느냐. 조금 오직이 돼야 돼요. 오직. 일순위 돼야 된다 이 말이죠. 일순위. 자, 일순위가 되려면 좀 성경 속에서 그리스도를 넓게, 높게, 깊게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말씀 속에서 또 메시지 속에서 늘 확인하셔야 돼요. 그렇죠? 기도. 참 여러분 구원의 길에서 기도하면 머릿속에 늘 그리스도 일고가 축복 이거 하시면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에요. 머릿속에 기도하면은, 그래서 주기도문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들 지금 주기도문 늘 암송하는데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있느냐. 늘 보좌 계신 주님이 우리에게 보좌 축복을 허락하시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이 구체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위에서 내리는 힘이니까 heavenly 날 어. 이거 뭐 파워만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죠? 음. 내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위에서 내리는 힘이라니까요. 그렇죠? 위에서 내리는 힘. 그걸 잘 기억하면은 시간만 나면 습관을 하셔야 돼요. 기도하는 것도 습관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죠.
자, 여러분 여기는 불신자 상태, 이거는 불신자를 말하지만 신자가 그리스도 희미하면 이게 다 빠져듭니다. 예, 죽을 때까지 이 삼 장은 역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입에서 그리스도 안 떠나야 된다니까. 막 입에서 안 떠나야 좀 마음과 생각이 바뀌죠. 그래서 정말 오늘 본문에도 전도가 이꼴 복음, 기도 이꼴 지난주에 기도 행복에서 어, 복음이라 그랬어요. 이게 복음, 기도, 전도는 같은 말이에요. 기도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하고, 전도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한다. 그러니까 복음을 내가 가졌다 이런 말. 그래서 전도를 오해하는 게 뭐냐? 행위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가 복음 가지면 전도하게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렘넌트들, 요즘 늘 메시지가 경쟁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그죠? 이기는 비결, 그죠? 어, 예수는 그리스도. 늘 들은 소리인데 죽을 때까지 우리가 이 불러야 할 이름이 예수는 그리스도, 그죠? 그리고 그분을 늘 소통하는 것이 기도죠. 어, 그 이름으로 뭐든지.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 생각하는 것, 느끼는 것 전부 다 기도로 연결해라 그러죠. 그러면은 삼원을은 하나만 알으면, 복음만 알면은 그냥 되게 돼 있는데 이게 체질이 안 되면은 다 따로따로고 모른다 이러고 아무 움직이도 안 하고 아무 증거 없죠. 세월이 금방 갑니다. 어떤 사람이 칠십 이런 거는 백 년 지나서 있는 줄 알았는데 칠십이 넘고 이러니까 좀 인생이 좀 뭐하고 살았지 이런 생각이 드는가 봐요. 그래서 늘 기억하시고, 오늘 제목은 어디서 어디로 가야 하는가. 예. 성경에서 우리가 꼭 응답받는 비결이 있어요. 응답은 뭐 어떻게 해야 응답을 받느냐 하면은 좀 말씀 속에서 어, 마태복음 구 장 십 장에 사도 임직식이 나와요. 좀 사명 가지고 일할 거 그런 말이죠. 자, 누가복음 십 장에서는 중직자, 중직자 임직식이 있고, 또 사도행전 이 장에는 음, 평신도 임직식이 있어요. 자, 임직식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소명이기도 하고 사명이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제일 먼저 어, 사도 임직식. 사도는 임직식은 뭐 그 행사, 사도는 주의 종들은 어쨌든지 어떤 그 그게 있어야 되냐면 이삼칠 어, 영적 세계, 세계를 살릴 수 있는 답이 있어야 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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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에게 본인이 답되면은 이건 어디나 똑같은 말이죠. 여러분, 그 이삼칠이고 세계 복음화, 내가 다 복음으로 답 나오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딱 정리가 돼야 되죠. 그래서 저런 축복을 받았다는 게 참 감사한 거죠. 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 영적 세계 어떻게 살리고 답을 주느냐 했는데 쉬워요. 어떤 방법이냐? 하나님 방법이에요. 십 장 칠 절에 이 말만 해라는 거야. 천국 가까이 왔다. 천국 가까이 왔는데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여러분, 이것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수가, 예수님이 오셨다. 이 당시는 초, 초대교회 오신 이 본문이잖아요. 그죠? 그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 말을 천국이 가까이 왔다. 내 안에 하나님 나라 임했다는 말은 내 안에 예수 지배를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 이, 이게 꼭 이게 사도는 이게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우리 성도들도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참 어, 이게 그래서 우리에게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절에 권능을 줬어요. 사도들이나 성도들도 누구에게나 권능을 줬는데 귀신을 쫓는 권세죠. 여러분, 그, 그리고 병든 자를 병을 치유하고, 제일 권능 중에 뭐냐면 치유의 권능을 줬다 이 말이죠. 근데 지금은 정신질환자가 너무 많아서 어젠가 신문 났죠. 어, 노숙자 아니고 일반 사람 가운데 이상한 행동을 계속할 경우는 무조건 정신병원에 열어. 어, 법적으로 통과했어요. 그래, 이어서 그 사람이 계속 좀 관리를 하고 해야지. 안 그러면 너무 어, 백성들이 막 당하고 이러니까, 그죠? 그래서 확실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런 권능을 왜 줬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뭐 해야 되냐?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전도가 뭐냐? 끊임없이 전도할 수 있는 건 우리에게 힘이 능력이 아니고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함께하는 증거가 뭐냐? 정말 모든 민족, 우리가 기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 모든 민족, 만민, 땅끝 증인되라는 거죠. 음. 임직식은 중요하지 않잖아요. 어쨌든 이 좀 사도들은 뭐 어디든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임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권능을 가지고 치유도 하지만은 이런 복음 자체가 치유죠. 그래서 우리의 그 방향이 어디냐? 땅끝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잘 기억하시면 돼요. 두 번째로는 중직자죠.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자, 중직자는 제일 머릿속에 뭐냐면, 어, 이거는, 어, 현장, 현장에서 현장 살릴 자죠. 살릴 일꾼 세우는 거예요. 일꾼이 세워지는 거예요. 현장에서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닙니까? 교회에서만 아니고, 내 개인 가정에서만 아니고, 어, 현장 살릴 일꾼이죠. 자, 그래서 음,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칠십 인이 나와요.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눈여겨 단어를 보면은 참 이것도 이렇게 해석하는 게 감사하죠. 칠십 인이란 말은 칠십 지역, 칠십 지역, 칠십 현장, 그리고 칠십 나라.
여기에 꼭 이 현장 살릴 일꾼이에요. 그러니까 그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영육의 능력이 있어야죠. 영적인 보좌의 능력도 있어야 되지만 또 실제 모든 현장에서 자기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저, 저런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십 장 이 절에 그랬어요. 추수할 일꾼. 그냥 일꾼이 아니죠. 추수할 일꾼. 추수할 일꾼은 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추수할 때는 알곡이 필요하죠. 그죠? 쭉정이를 원래 추수합니까? 쭉정이는 무, 불이 태워요. 근데 알곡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 천국에 알곡을 추수할 텐데 이런 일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추수할 일꾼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중직자 임직에는 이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추수할 일꾼. 네. 나는 하나님이 재림 때 추수할 때 내가 정말 알곡인가? 이게 또 많은, 이 중직자는 알곡이 돼야 돼요. 그래야 교회와 후대를 살리죠. 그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아주 예, 좀 요절을 좀 보셔야 돼요. 그죠? 집에 평일날. 그 다음에 딱 이십 절에 보면은 어, 너 이름이, 너희 이름이 기록된 천국, 어, 기록된 자가 되도록 기억해라 그래요. 자, 내가 전도한 사람도 하나님 나라에, 여기 이름 뭐라고 말했냐면 정확하게 하나님 나라에 너희 이름이 기록되냐. 하나님 나라. 천국이죠. 아, 지금 이 땅에 살면서도 내 이름이 하나님을, 나도 하나님 알고 나도 하나님도 나를 안다. 이 관계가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너희 이름이 기록된 자가 돼야 된다. 내가 전도한 사람이 이런, 이런 사람이 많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중직자는 현장이에요. 현장. 현장에서 살아남아야지 밟혀 죽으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많은 일들 가운데 너 자신도 이름이 기록된 자가 되고 추수할 일꾼으로서 칠십일 년 어디서나 필요한 사람이 돼야 된다. 현장에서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 교회에서 또 후대에 발판이 되고 그래야 되죠. 그러면서 평신도.
평신도 임직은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인데 평신도는 그냥 이삼칠 개인 보, 개인 보좌예요. 이삼칠 나라의 개인 보좌예요. 그럼 이거 평신도는 개인이 살아야 돼요. 그럼 중직자는 왜 현장을 사냐? 현장 중에 제일 중요한 현장이 교회 현장이죠. 그리고 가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평신도는 어, 이걸 꼭 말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돼야 되냐면 당연히 이 개인이 보좌가 되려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을 확신 가져야 돼요. 하나님 나라 임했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심령에 내 안에 임했다. 아, 그러죠. 그 말이죠. 그래서 아주 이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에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임했다는 말은 이 갈보리에서 갈보리를 본 사람이잖아요. 이 초대교회는, 그죠? 본자. 그리고 삼 절에는 일 장 삼 절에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본자가 파송된 거예요. 이 자들이 일 장 팔 절에 그냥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 성령 충만해서 성령이 역사하는 걸 보고 성령 충만해서 계속 기도하는 거죠. 어, 중직자나 평신도나 뭐 사도나 기도는 늘 해야 되지만, 그러나 이 개인이 복음화 됐을 때는 같이 하나 개인이 하나 뭐 어쨌든 이렇게 일삼팔을 딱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인 결국은 뭘 가져야 되냐, 이 사도행전 일삼팔을 딱 잡고 이 장은 역사입니다. 그죠? 바람 같은 역사, 불 같은 역사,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정리를 하면 어, 정말 어, 사도에게 권능을 주고 다 그 엄청난 역사를 한 거나 중직자에게 한 거나 평신도에 한 거나 키는 뭐냐? 어, 예수 그리스도도 복음한다 이꼴 전도한다, 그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얘기예요. 예, 마지막으로 하신 얘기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사십이 절이에요. 예. 음, 정말 복음을 위해, 복음을 위해 조금 헌신한다면, 그죠? 어, 대단한 헌신이 아니고 냉소 한 그릇. 그, 이런 헌신을 했을 때 상을 잃지 않겠다. 그죠? 예, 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왜 이 얘기를 할까요? 어, 하나님은 여러분 정말 주의 일이나 교회 일이나 내 믿음 생활을 하나님 앞에 하셔야 돼요. 그렇죠? 사람은 아무도, 사람은 말하는 건 전부 다 틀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이 얼마나 그 중요하면은, 얼마나 기가 차면은 냉소 한 그릇 상도 잃지 않겠다. 너가 복음을 위해서 한 거. 그 다음에 오늘 제목입니다. 여러분 딱 정리하시기 바라요. 인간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냐? 이거는 답이 성경은 이미 다 답을 내고 있어요. 길을 잃으면 이게 안 보여요. 근데 성경은 이거 구구절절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저는 대청들 훈련할 때는 꼭 이 얘기를 서두에 합니다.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로 왔죠. 하나님께로 왔어요. 그러고는 하나님께로 갑니다. 그죠? 가는데 뭐하고 가느냐? 정말 하나님 소개하고 가는 거예요. 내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로 왔다는 사실만 알면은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내 모든 삶에 직장이나 공부나 모든 삶에 예수 그리스도 소개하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인생이고 정말 요셉이 이렇게 했고 렘넌트 일곱 명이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삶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한 거예요.
아파서 누워있든지 또 내가 비즈니스를 하든지 내가 전문성을 가졌든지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이 관이 있으면은 기도도 다르고 인생관도 달라요. 그렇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인간은 태어나서 내가 어디서 왔지? 하나님께로 왔구나. 아, 나는 하나님 자녀구나. 그리고 나 뭐하다가 살다 가지? 예수는 그리스도 소개하고 살 거야. 전도자의 삶을 살 거야. 이렇게 된 자는 당연히 하나님께로 갑니다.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 임한 증거가 보좌의 축복과 능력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이삼칠에 필요한 자 되도록, 하나님 치유 서밋 하는 자 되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네.